Ladies and gentlemen, the President of the United States and Missus Trump.
안녕하십니까, 박상후입니다. 시청자 여러분, 메리 크리스마스입니다. 십이월 이십삼일 미국의 대통령 찬가 Hail to the Chief가 울려 퍼지는 가운데 트럼프 대통령이 멜라니아와 함께 등장합니다.
Well, thank you very much, everyone, and a very Merry Christmas to all. It's going to be a great year. Tonight, we're honored to continue the nearly one hundred year ceremony of lighting the National Christmas tree.
트럼프 대통령은 Very Merry Christmas라는 인사말을 합니다. 그리고 백 년 역사의 내셔널 크리스마스 트리 점등식의 전통이 이어져서 기쁘다고 말합니다.
That's really something. I want to thank the National Park Foundation, the National Park Service, and students from all across the country who helped us really with such a mag- They put up the ornaments, and they're very, very special.
국립공원 재단과 직원들, 그리고 크리스마스 트리 장식에 힘쓴 학생들에게 감사한다는 메시지를 전했습니다. 메리 크리스마스의 복원을 공약으로 내세웠던 트럼프 대통령은 미국민들뿐만 아니라 전 세계 모든 이들이 크리스마스 점등을 즐겨달라고 말했습니다.
The First Lady will do a very special honor also of right now lighting the National Christmas tree. And please join me from your homes and all over the country, and in fact, all over the world, as we light our great tree. We'll start with five, four, three, two, one.
이에 앞서 멜라니아는 크리스마스 분위기를 한껏 낸 백악관을 구경하기 위해 미 전역에서 모인 어린이들을 맞았습니다. 백악관의 크리스마스 트리 장식물들은 미국 각지의 어린이들이 손수 만들어 보낸 것들입니다. 오늘은 국방수권 법안과 우한폐렴 피해 구제 법안을 트럼프 대통령이 거부한 정확한 이유를 자세히 설명드리겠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이 크리스마스 휴가를 가기 위해 백악관을 나서자 미국 기자들이 왜 이 두 법안을 거부했냐고 꼬투리를 잡으려는 질문을 했습니다. 질문 같지도 않아 트럼프 대통령은 답변도 하지 않았습니다. 법안 내용을 잘 이해하지 못하면 마치 트럼프 대통령이 멀쩡한 국방수권 법안과 우한폐렴 피해 구제를 위한 인도적인 법안에 퇴짜를 놓은 것으로 비춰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실상을 알고 보면 이 두 법안은 기가 막힙니다. 국방수권 법안은 트럼프 대통령의 마지막 수단을 제거하는 것이고, 경기 부양 법안은 미국민의 민생과는 상관없는 황당한 예산 낭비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면 국방수권 법안부터 설명드리겠습니다. 공화당 상원 다수당 지도자 미치 매코넬이 민주당 상원 소수당 지도자 척 슈머와 트럼프 대통령의 국방수권 법안 부결을 다시 저지하기로 합의했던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매코넬은 성탄절 이후인 십이월 이십구일 임시회의를 열고 트럼프 대통령의 부결을 다시 뒤집을 방침이라고 밝혔습니다. 십이월 초 미 의회는 칠천사백억 달러가 넘는 이천이십일 년도 국방수권 법안을 통과시킨 뒤 트럼프 대통령에게 올렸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이 법안을 부결하기 전인 십이월 십삼일 중공만 좋아할 법안이라면서 반대 의사를 밝힌 바 있습니다. 그리고 십이월 십칠일 트위터에 명확히 반대 사유를 적었습니다. 소셜미디어의 방패막이가 되고 있는 통신품위법 이백삼십 조가 반드시 폐기돼야 한다고 밝혔습니다. 이백삼십 조 법은 소셜미디어가 중공과 딥스테이트의 지령으로 트럼프를 공격하고도 책임을 피할 수 있는 구실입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우리가 반격하지 않으면 소셜미디어 그리고 우편 투표가 보수파를 괴멸할 것이라는 데일리 콜의 포스팅에 대답 형식으로 국방수권 법안 부결 의사를 밝혔습니다. 여기서 가장 중요한 것은 국가기념물을 보호해야 한다는 트럼프 대통령의 언급입니다. 비엘엠 폭동 당시 미 건국의 유산이라 할 수 있는 동상들이 파괴됐지만 이를 막지 못했다는 지적이 담겨 있습니다. 당시 트럼프 대통령은 반란 진압법을 발동해 폭도를 진압하려 했지만 에스퍼 국방장관의 거부로 뜻을 이루지 못했습니다. 천팔백칠 년에 제정된 반란 진압법은 특정 상황에서 군대와 연방군을 동원해 국내외 소요 사태를 다스릴 수 있도록 대통령에게 권한을 부여하는 법안입니다. 때문에 매코넬과 척 슈머 같은 의회 내 트럼프의 적들은 국방수권법에 반란 진압법을 발동한 근거를 제거한 뒤 서명하라고 대통령에게 내민 것이었습니다. 국방수권법에 서명하게 되면 트럼프 대통령으로서는 가장 결정적인 순간에 사용해야 할 반란 진압법을 발동할 수 없습니다. 바로 이 부분이 핵심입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또 해외 배치 미군의 철수는 대통령의 권한이란 점도 분명히 했습니다. 미군의 존재에 고마워하지도 않는 나라에 굳이 배치할 필요가 없다고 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의 군사 전략은 미국의 비협조적인 유럽, 쓸데없이 전력만 분산시키는 중동, 아프간 등에서 미군 전력을 빼 인도 태평양에서의 중공 포위로 돌린다는 구상입니다. 이 뉴스를 접한 한국인은 트럼프 대통령이 주한미군을 철수하려는 의도가 있는 게 아니냐 이렇게 해석할 수 있는데 그건 단견입니다. 반란 진압법을 발동할 경우 해외 파견 병력을 동원할 수도 있습니다. 전 세계 미군 배치 전력과 국내 비상수요에 유연하게 대처할 수 있어야 하는데 의회에서 올린 국방수권 법안은 이를 방해하고 있습니다. 한마디로 저들이 제출한 국방수권 법안은 딥스테이트와 중공만 유리한 법안입니다.
미국의 국방수권 법안은 아주 복잡하고 분량이 많습니다. 단순한 국방 예산 법안이 아닙니다. 미국을 파괴하려는 딥스테이트 세력은 계속 트럼프 대통령을 기만하려 시도하고 있습니다. 이십일 일 오후 미 상하 양원은 구천억 달러에 달하는 우한폐렴 피해 지원을 포함한 경기 부양 계획안을 통과시켰습니다. 일조 사천억 달러에 달하는 이천이십일 회계연도 종합지출 법안과 경기 부양 지출안을 합하면 모두 이조 삼천억 규모입니다. 법안의 분량은 오천팔백구십삼 페이지에 이를 정도로 방대합니다. 그런데 이 법안의 의회 통과는 법을 어긴 겁니다. 표결 전에 의원들이 충분하게 검토할 수 있도록 칠십이 시간을 줘야 하는데 이를 어겼습니다. 때문에 공화당뿐만 아니라 민주당의 극좌 사인방조차도 반발했는데 하원에서 다수인 민주당이 당론으로 밀어붙여 통과시킨 겁니다.
Throughout the summer, Democrats COVID relief legislation in an effort to advance their extreme left-wing agenda and influence the election.
트럼프 대통령은 우한 폐렴 구제 법안이 완전 엉터리라면서 부결했습니다. 그는 민주당이 좌파 어젠다를 추진하기 위해 우한 폐렴 피해 구제 방안을 저지하다가 이번에 갑자기 이 법안을 낸 의도를 간파하고 있습니다.
Then a few months ago, Congress started negotiations and cut back to get urgently needed help. Bill later knelt at it and sent back to my desk.
미국민들의 복리를 위한 게 아니라 엉뚱한데 헛돈을 쓰려 한다고 일갈했습니다.
It's much different than anticipated.
우한 폐렴으로 피해를 입은 미국민을 지원하는 게 아니라 캄보디아, 미얀마, 파키스탄, 벨리스, 코스타리카, 살바도르, 과테말라, 온두라스, 니카라과, 파나마에 대한 원조 항목이 있다는 점을 신랄하게 비판했습니다.
It really is a disgrace. For example, among the more than five thousand pages in this bill, which nobody in Congress has read because of its length and complexity. It's called the COVID Relief Bill, but it has almost nothing to do with COVID.
이집트에 대한 군사 원조도 있었는데 이는 러시아의 무기를 구매하는 용도로 사용될 게 뻔하다고 트럼프 대통령은 말했습니다.
This bill contains eighty-five point five million dollars for assistance to Cambodia, one hundred thirty-four million dollars to Burma, one point three billion dollars for Egypt, and the Egyptian hatchery, which will go out and buy almost exclusively Russian military fish.
또 미국 내 운영도 제대로 하지 않는 박물관이나 미술관에 거액을 퍼붓는 것으로도 되어 있습니다. 심지어는 생태를 파괴한다는 아시아 잉어 퇴치 프로젝트에 이백오십만 달러를 투여한다는 항목도 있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미국민들에게는 일 인당 육백 달러를 지급하는 반면 불법 이민자 가족들에게 일 인당 천팔백 달러를 살포하려 하는 게 말이 안 된다고 지적했습니다.
Also a provision to promote the breeding of fish in federal hatcheries, three million dollars in poultry production two million dollars to research the impact of migratory, five hundred sixty-six million dollars for construction projects at the F B I.
그러면서 미국민들에게 제공하는 육백 달러를 이천 달러로 올리라고 지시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또 살려고 발버둥치는 영세 기업들, 특히 요식업은 엄청난 고통을 겪고 있다고 안타까움을 표시했습니다.
The bill also allows stimulus checks to family members of illegal aliens, allowing them to get up to one thousand eight hundred dollars each.
트럼프 대통령은 이 같은 엉터리 법안에 동의할 수 없다면서 다시 수정해 제출하라고 요구했습니다.
This is far more than the Americans are giving.
당장 시간이 없으니 다음 정부에서 우한폐렴 피해 지원 내역이 포함된 경기 부양 법안이 통과될 공산이 크다고 말했습니다.
Despite all of this wasteful spending, not enough money is given to small business, in particular restaurants, whose owners have suffered grievous, who were only given a deduction.
트럼프 대통령은 차기 정부에서 자신이 이에 서명하게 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이기는 길로 가고 있습니다. 그는 이천십일 년 일월 육일 워싱턴 디씨에서 예정된 미국민들의 자발적인 항의 시위를 호소했습니다. 민간 선거 감시기구 아미스타드 프로젝트는 펜실바니아, 미시건, 위스콘신, 조지아, 애리조나 주의회에서 대통령 선거인단 투표 인증 권리를 차단당했으니 이를 시정해달라는 소송을 제기했습니다. 펜스 부통령도 이십삼 일 터닝 포인트 유에스에이에서 모든 합법적인 표가 인정될 때까지 계속 싸우겠다고 밝혔습니다. 언제나 그랬듯이 트럼프 대통령에 대한 펜스의 변함없는 충성은 상당히 강력한 힘이 되고 있습니다. 게다가 트럼프 대통령을 배반했던 조지아주의 브라이언 캠프와 래펜스퍼거 주무장관도 태도를 바꿔 트럼프 대통령 편에 섰습니다. 우편 투표 용제 서명을 대조해 곧 제출하겠다고 했습니다. 법률전이 무슨 소용이 있을까 생각할 수도 있지만 최선을 다한다는 겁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또 시드니 파월 변호사를 특검에 임명하겠다는 의사를 내비쳤습니다. 부정선거 증거인 도미니언과 포렌식 결과를 확보하고 바이든 일가의 비리를 본격 수사에 엄단하겠다는 의도입니다. 제나 앨리스 변호사는 대통령의 비상조치에 반대한다고 밝혔는데 이는 트럼프 대통령과 사전 조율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계엄령이나 반란 진압법이 아니더라도 승산이 있다는 게 트럼프 대통령의 생각입니다. 하지만 이를 위해서는 군대를 동원할 수 있는 여지는 남겨놔야 합니다. 사실 무력은 실제 사용하는 경우는 드물지라도 그 존재만으로도 억지력이 되기 때문입니다. 중공을 배후에 두고 있는 딥스테이트의 공격이 집요하긴 하지만 트럼프 대통령은 미국을 포함한 전 세계 자유인들의 지지에다 일월 육일까지 승리할 수 있는 명분과 실력을 갖추고 있습니다. 미국 상황은 살얼음판 같지만 끝까지 침착하게 지켜볼 만합니다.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그리고 메리 크리스마스입니다.